안녕하세요. 승무원 준비 린탑입니다. 에어아시아엑스 승무원 지원을 위한 이 분 영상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그런데 이런 질문들이 떠오르시죠? 다른 수많은 지원자들 사이에서 어떻게 눈에 띄어야 할까? 단 이 분 안에 나를 효과적으로 어떻게 어필할 수 있을까? 면접관들은 내 영상에서 정확히 무엇을 보려는 것일까? 제가 궁금증을 다 풀어드릴게요. 다른 항공사도 마찬가지이지만 에어아시아엑스는 특히 승무원의 고객 서비스에 대한 열정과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장 중요시합니다. 이 두 가지 점을 염두에 두시고 영상을 준비하시는 것이 합격의 지름길입니다. 그럼 합격으로 이끄는 이 분 영상 대본 구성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강렬한 첫 인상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십오 초 정도의 내용으로 구성합니다. 핵심 포인트는 밝고 자신감 있는 미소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목소리 톤은 생기 있게, 발음은 또박또박하게, 이름, 나이, 국적을 명확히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Hello, my name is 린탑, twenty-seven years old from South Korea. I'm thrilled for this opportunity to introduce myself as a candidate for AirAsia X cabin crew position. 두 번째로 나의 배경과 경험을 사십오 초 내외로 소개합니다. 핵심 포인트는 학력과 경력 중에서 항공 승무원과 연관된 부분, 예를 들어 서비스 경험, 다양한 문화 경험, 언어 능력, 팀워크 등을 강조하시는 게 좋습니다. 구체적인 숫자나 사례를 언급하면 설득력이 더욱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I graduated with a degree in hospitality management and have worked in the customer service industry for three years. During my time at Ocean Resort Hotel, I served guests from over fifteen different countries, which helped me develop strong cultural sensitivity and communication skills across language barriers. 세 번째는 왜 에어아시아엑스인가에 관한 내용을 사십오 초 내외로 구성합니다. 핵심 포인트는 에어아시아엑스의 슬로건, 가치관, 최근 캠페인, 주요 취항지 등을 언급하며 회사에 대한 리서치가 잘 되어 있음을 보여주세요. 자신의 가치관과 어떻게 일치하는지 진정성 있게 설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멋진 마무리를 십오 초 내외로 구성하세요. 핵심 포인트는 지원에 대한 열정과 기대감을 표현하며 긍정적으로 마무리하세요. 짧지만 강한 인상을 남기는 문장으로 끝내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영상 촬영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프로페셔널한 외모 연출을 해야 합니다. 여성이라면 깔끔한 블라우스, 흰색이나 크림색 혹은 얼굴색과 어울리는 얼굴을 돋보이게 하는 블라우스를 선택합니다. 단정하게 묶은 헤어스타일, 그리고 메이크업은 평소 메이크업보다 좀 더 진하게 이목구비가 뚜렷하게 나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남성이라면 깔끔한 셔츠, 넥타이, 단정한 헤어스타일이면 됩니다.
에어아시아엑스의 상징색인 빨간색 포인트가 있는 의상 또는 액세서리를 활용하세요. 넥타이, 스카프, 브로치 혹은 립스틱 색을 붉은색으로 포인트를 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최적의 촬영 환경 설정입니다. 조명은 얼굴이 선명하게 보이는 밝은 자연광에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창가에서 촬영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조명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배경은 깔끔한 단색벽, 흰색, 베이지, 연한 회색 등을 추천드립니다. 카메라 위치는 눈높이보다 약간 위에서 촬영합니다. 사운드는 에코와 배경 소음이 없는 조용한 환경을 선택합니다. 촬영 전에 휴대폰 타이머를 활용해서 이 분 타이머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최소 오 회 이상의 리허설을 진행합니다. 친구나 가족 그리고 전문가에게서 피드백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배터리와 저장 공간이 충분한지도 확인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실수는 반드시 피해주세요. 첫 번째, 시간 초과입니다. 정확히 이 분 이내로 마무리하세요. 시간 제한을 지키지 않으면 회사의 지시사항을 따르지 못하는 사람으로 인식됩니다. 그러니 영상 시간 이 분을 꽉 채우려 하지 마시고 십오 초나 이십 초 정도의 여유분을 두고 촬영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실수로 과도한 스크립트 의존입니다. 완전히 외우거나 읽는 듯한 어색한 말투는 피하세요. 자연스러운 대화처럼 들리도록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일반적인 자기소개만 하는 경우입니다. 저는 책임감이 강합니다. 같은 일반적인 문구보다 구체적인 경험과 사례를 통해 자신을 어필하세요. 네 번째, 시선 처리 실패입니다. 카메라를 지속적으로 응시하며 말하세요. 시선이 다른 곳으로 향하면 자신감이 없어 보입니다. 마지막 실수는 에너지 부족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밝고 활기찬 에너지를 유지하세요. 에어아시아엑스는 승객에게 긍정적인 분위기를 전달할 수 있는 인재를 찾습니다. 마지막으로 합격자들의 특별한 차별화 전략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문화적 다양성을 강조하세요. 다양한 문화와 관련된 경험을 언급하고 국제 승객들과 소통하는 데 자신이 얼마나 적합한지 보여주세요. 두 번째, 안전의식을 표현하세요. 서비스만큼 중요한 것이 안전입니다. 위기 상황에서의 경험이나 안전에 대한 인식을 간략히 언급하세요. 세 번째, 언어 능력을 자연스럽게 보여줍니다. 영어 외에 다른 언어를 구사한다면 짧은 인사말을 통해 언어 능력을 자연스럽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정성 있는 미소입니다. 기계적인 미소가 아닌 마음과 눈까지 웃는 진정한 미소를 보여주세요. 이 가이드를 따라 준비한다면 면접관의 마음을 사로잡는 인상적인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바로 촬영을 준비하시고 에어아시아엑스의 승무원이 될 첫 준비를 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